안녕하세요. 강북구 주민 여러분. 20대 국회의원으로 열심히 활동했고요. 또 21대 국회의원 후보로 등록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박용진입니다. 오늘은 이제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 가정으로 배달되어질 정책 홍보물 어떤 내용이 실리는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국회에서 개정안이 통과된 유치원 3법의 주역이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장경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경제민주화 재벌개혁에 앞장섰었다고 하는 점, 마지막으로 40대 젊은 정치인이다 라고 하는 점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잘하는 국회의원으로 규정짓고자 합니다. 그러면 뭘 믿고 일 잘하는 국회의원이라고 얘기하느냐? 여기 나옵니다. 바로 세 번째 페이지인데요. 서울 지역에 제가 세 번째로 이행률이 높아서요. 주민 여러분들께 드렸던 약속 하나하나 다 실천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4년 동안도 더 꼼꼼하게, 그리고 힘 있는 여당의 국회의원으로 할 수 있는 일들 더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넘기시면요. 소신 있게 할 말을 하고 또 할 일을 하는 40대 젊은 정치인으로서의 장점, 그리고 그런 역할을 여러분들께 어필하고 싶어서 이 사진을 골랐습니다. 이게 언제냐면요. 회계 사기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내부 문건과 관련돼서 그것을 공개하고 관계 당국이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하던 바로 그 기자회견입니다. 저희 비서관이 다 셌대요. 일일이. 짜잔. 지난 1월 13일 국회 본회의가 끝나고 나서요. 그날 유치원 3법 개정안이 정말 극적으로 통과가 됐는데, 끝나고 나서 유은혜 교육부 장관을 비롯해서 국회 교육위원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던 그 장면입니다. 이게 또 국민들에게 일종의 카타르시스가 돼서 국회 본회의장에서 셀카 찍으면서 의원들이 이렇게 환하게 웃고 서로 격려하고 박수치는 모습을 보시는 게 참 드문 일인데, 많은 언론이 이 장면을 보도를 하면서 유치원 3법의 통과를 축하하는 기사를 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동차 결함 피해자 제보 간담회, 이날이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일이 계속해서 그냥 방치되고 있었던 것을 바로잡기 위한 일, 그리고 이건희 회장 등의 차명계좌에 대해서 제대로 된 법 집행 이뤄냈고요. 그 다음 장을 넘기시면 강북구의 변화를 염원하는 여러분들의 의지를 또 같이 담았습니다. 힘 있는 여당 의원으로 박용진이 약속드리는데요. 우리 주민들의 삶을 한 단계 더 높이기 위해서 세 가지의 이런 공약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강북구 지역 발전을 위해서 국비 1,000억 원 이상을 확보해서 지역으로 가져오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우리 주민들의 의지, 또 강북구청의 노력, 그리고 국비를 강북구로 가져와서 지역 발전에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떤 국비가 투여되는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일정하게 돈을 일정 비율에 맞춰서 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역에게는 국비가 투여되는 사업이 정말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일들 때문에 원래 지방세를 많이 걷는 강남구, 서초구 같은 데는 오히려 국비 사업도 더 많아지는 이런 모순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강남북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강북발전특별법을 발의해서 강북구에 더 많은 편의시설과 문화복지시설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아 숲체험장과 축구장이 있는 가족종합체육공원을 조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쉬운 일 아닙니다. 저희 지역에 땅도 없고요. 서울시와 중앙정부로부터 인가와 허가를 받고 필요한 재원도 확보해야 되는, 또 주민들의 의견도 모아야 되는 산 넘어 산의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에 꼭 필요한 일이면 해야죠. 그런 거 하라고 젊은 사람, 젊은 국회의원들 뽑아놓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음 장을 넘기시면 우리 강북구를 이렇게 바꾸겠다라고 하는 동별 공약이 이렇게 있거든요. 박용진TV에 각 동별 공약이 다 올라와 있거든요. 각 동별 공약 함께 찾아봐 주십시오. 우리 동네는 어떻게 변하는가? 박용진이 재선하면 박용진의 앞으로 4년은 어떻게 우리 지역을 위해서 기여할 것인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 중에 가장 점잖은 사진입니다. 양력에 보시면 제가 어떤 간단한 삶을 살아왔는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제가 군 시절에 제 후임병들하고 찍었던 사진입니다. 여러분들 국군 병장 출신 박용진에게 한 표를 호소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요 밑에 아주 중요한 거 있어요. 후원 계좌입니다. 농협과 국민은행으로 후원해 주시면 깨끗한 정치, 희망의 정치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한 표 한 표가 할 일을 제대로 하고 할 말은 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젊은 정치인의 든든한 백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